최근 사귀기 시작한 여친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사연을 보내. 여친은 양다리도 아닌 무려 세 다리를 걸쳤던 전 남친 때문에 바람에 대한 트라우마가 심해.
오호.
그러던 어느 주말 집에 놀러 온 여친이 조심스럽게 내 핸드폰 한번 봐도 되냐고 묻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난 쿨하게 폰을 줬지. 적당히 보다가 말 줄 알았는데 계속 폰을 붙들고 있더라고. 결국 난 그냥 먼저 잠이 들었거든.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우, 뭐야? 자기 밤샌 거야? 내 폰 보느라?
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난주 목요일에 야근한다고 하지 않았었어? 아, 근데 누구랑 커피를 마신 거야?
어떻게 알았어?
가격이 2장 같던데?
어머.
카드 내역까지 봤어? 아, 그거 아마 같이 야근하는 후배 것까지 사서 그럴 거야 아마.
후배? 후배 누구? 여자야? 몇 살인데? 사진첩에 여자 사진 없던데?
아.
설마 미리 지웠니?
어우. 에이, 이거 좀 아니다.
꼬치꼬치 캐묻는 여친은 뒤늦게 미안하다고 사과했어.
아, 머리 아파.
트라우마 때문에 예민해서 그랬다고. 그날은 그렇게 넘어갔지. 그리고 며칠 후 회식이 있었는데 여친이 인증샷을 보내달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1시간쯤 지났나? 화장실에 가려고 입구 쪽으로 나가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어.
어? 자기! 아, 조용히 확인만 하고 가려고 했는데.
야, 이거 아니다.
뭐야? 여기 왜 있어? 어떻게 알고 왔어?
아이고. 아까 보내준 사진에 찍힌 메뉴판을 보니까 가게 이름이 있길래 검색해보고 왔지.
세상에.
Oh my god.
야, 너 진짜 확인은 또 뭔 얘기야? 뭘 확인해?
여자 후배 얘기 들은 이후로 너무 신경이 쓰여서 얼굴만 잠깐 보려고.
아이.
아, 걔랑 아무 사이도 아니라니까. 얘기도 잘 통하고 취향도 잘 맞아서 다 좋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내 숨통을 조여와. 여친의 의심병을 고칠 수 있을까? 자꾸 이별을 생각하는 내가 나쁜 놈이야? 내 편 좀 들어줘.